안녕하세요. 이지클락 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콘도는 동강 디하이츠 스위츠 two bedroom입니다. 어, 이 집은 좀 특이한 집인데요. 인테리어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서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는 집입니다. 작은 방에도 어, 인테리어가 모두 다 되어 있고요. 방마다 티비가 있다는 게 좀 장점입니다. 어, 주방은 뭐 특별히 인테리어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, 좀 사용하시기 편하게 다용도실을 가릴 수 있는 인테리어 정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식탁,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곳이 거실인데, 거실은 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큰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아이들이 있는 가정보다는 성인분들을 위한 그런 콘도 임대가 되겠습니다. 전망도 좋고요. 어, 베란다에서 차 한잔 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안방도 마찬가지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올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, 마찬가지로 티비와 수납장, 그리고 작은 책상이 있습니다. 저희 이지클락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타입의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